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이십이 장 십오 절로 삼십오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귀족들과 함께 행하니 그가 행함을 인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타고 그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떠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비비어 상하게 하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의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네가 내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뇨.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는 연고니 내 손에 칼이 있었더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네가 오늘까지 내 일생에 타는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든지 네게 이같이 하는 행습이 있더냐. 가로되 없었느니라. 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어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네 길이 네 앞에 패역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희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씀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다같이요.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귀족들과 함께 가니라. 아멘. 오늘 저는 나귀의 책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제 제가 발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발람이란 사람은 당시 메소포타미아, 바로 이 유프라테스강 유역에 살던 당대 국제적인 예언가 혹은 복술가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의 신비한 복술, 어떠한 술수를 통하여서 자기가 원하는 신들을 감동시켜 자기의 뜻하는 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어낼 수 있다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여김받던 그러한 국제적인 명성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나라의 왕들이 바로 이 발람을 막대한 돈을 들여 모셔서 자신들이 바라는 그 소원들, 그것을 이루고자 했습니다. 사실 다 헛된 것이죠. 그 중에 한 사람이 어제 그리고 앞으로 계속 보게 될 모압 왕 발락입니다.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자기 나라 모압 땅 바로 맞은편에 있는 그 모압 광야에 이백만 명이 넘는 백성들이 진을 치고 바로 자신들과 위쪽으로 국경을 맞닿은 시모리와 아모리 왕 시혼과 그 위쪽에 있는 바산 왕 옥을 완전히 단숨에 진멸시켜버린 것들을 듣고 보았습니다. 이들이 만일 우리에게 밀려들면 우리도 저들처럼 그대로 진멸당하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그가 생각한 것이 뭐냐? 국제적인 명성을 가진 복술가 발람을 초빙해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게 한다면 저들은 사라지고 말 것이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 보니까 두 번에 걸쳐서 막대한 그러한 복채를 돌려보내어서 발람을 바로 모압 땅으로 모셔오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제 본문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처음에는 가지 말라고 하다가 그 다음번에 다시 묻자 그러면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준 말만 하라고 단서를 달아서 보냅니다.
아침이 되어서 발람이 자신이 늘 타던 나귀를 타고 발, 발락이 보낸 귀족들과 함께 모압 땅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발람이 집을 떠나 모압으로 가는 것을 보시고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십니다. 어젯밤에 보니까 분명히 가도 좋다고 말씀하시고는, 그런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는 것을 막으려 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이 이렇게 우리처럼 변덕이 죽을 듯 어제는 이랬다가 오늘은 이랬다가 그렇게 하신 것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마지막 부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등장하는 여호와의 사자에 대해서 잠시 짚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라. 이 사자란 말은 그 짐승 lion 사자가 아닙니다. 영어로 말하면 The Angel of the Lord, 여호와의 그 천사, 그러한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영어에 대해서 조금 알지 않습니까? 정관사 the가 단어 앞에 붙으면 그것은 특별한 존재 혹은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존재를 가리킬 때 정관사 the를 붙이는 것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는 셀 수 없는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천사 천사하면 우리의 머리에 딱 떠오르는 이미지는 뭡니까? 아주 곱상하고 순백한 얼굴에 어깨에 하얀 두 개의 날개가 달려갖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러한 존재를 우리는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천사라고 번역된 영어 단어 angel이란 이 말은 헬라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헬라어로 이 천사란 말은 정확하게 말하면 메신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천사라고 번역되고 그림 보면 전부 다 날개 달리고 날아다니는 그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천사가 뭘 하는지를 놓쳐버려요. 천사는 하나님의 메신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있는데 그 앞에 정관사 the를 붙여서 The Angel of the Lord, 여호와의 바로 그 메신저, 그 메신저라고 붙였다는 것, 하나님의 유일한 메신저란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그 뜻을 전하고 그 뜻을 수행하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가장 완벽하게 전하고 가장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을 백 퍼센트 수행하는 바로 그분, 그러한 뜻입니다. 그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옛적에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양한 방법, 다양한 때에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셨지만 이 마지막 날에, 마지막이란 것은 그 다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모든 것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 날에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느니라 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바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호와의 사자라는 이 표현은 구약 성경에 등장하시는 바로 성자 하나님에 대한 표현인 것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 여호와의 사자라 라는 표현이 나오면 아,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바로 성자 하나님 가리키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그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들고 발람이 타고 가는 나귀 앞을 딱 가로막습니다. 이를 본 발람의 나귀가 길에서 벗어나 가던 길을 벗어나서 포도원 쪽으로 도망칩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그 막다른 골목을 딱 막아서자말자 나귀가 발람의 발을 이 포도원 돌담에 대고 막 문지르기 시작합니다. 내리라는 것입니다. 이 화가 난 이 나귀가 미쳤나 해서 막 지팡이로 두들기는데 나귀가 그 자리에 털썩 앉습니다. 그러니까 내려갖고 어? 이놈의 나귀가 지금 제정신이구나 마구 때리고 있는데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 말하게 하십니다. 놀라운 일이죠. 내가 일평생 당신을 모신 나귀가 아니냐? 한 번도 내가 이런 적이 있느냐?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열어 여호와의 사자를 보게 하십니다. 봤더니 칼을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사자가 바로 이 어떤 면에서는 복술과 발람을 향하여 책망하십니다.
너의 나귀는 나를 보고서 너를 살리기 위하여서 가면 안 된다고 그렇게 이렇게 행동했는데 너는 어찌하여 눈이 닫혀서 이것을 보지 못하느냐. 그때에 발람이 말하죠. 그러면 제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여호와의 사자가 말합니다. 오히려 말씀합니다. 가라. 그런데 철두철미하게 내가 너의 입에 넣어준 말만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서는 발람이 모압의 귀족들과 함께 모압왕 발락에게 가는 장면으로 말씀이 마쳐집니다. 먼저 여러분 질문할 것은 나귀가 사람처럼 말할 수 있을까? 이거 뭐 이솝 어떤 우화도 아니고 동화도 아닌데 어떻게 나귀가 사람처럼 말할 수 있을까? 여러분, 물론 하나님의 일반적인 창조 질서 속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language, 이 언어를 통하여 서로 간에 사람의 언어로 소통할 수 있는 것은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이요 선물입니다. 그런데 발람과 같이 도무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 말씀을 분별하지 못하는 그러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자들을 깨우치는 정말 아주 예외적이고 아주 비, 비상한 방법이 뭐냐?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을 할 수 없는 짐승의 입을 열어 잠시 사람의 말을 하는 것으로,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 잠시 열어둘 뿐입니다. 그러면 한번 그러한 것을 했기 때문에 발람의 나귀는 신비하게도 그 다음부터 사람의 말을 하고 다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딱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서로의 커뮤니케이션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한 번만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부분은 우리가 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하나, 왜 하나님께서 어젯밤에는 발람에게 가라고 했다가 이번에는 여호와의 사자를 동원하여서 가면 안 된다, 가는 것을 막도록 그렇게 했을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발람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닙니다. 그는 수많은 신들을 자기의 어떤 신비한 술수로 자기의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자신은 그런 능력을 가진 자라고 생각했던 복술가, 우리로 말하면 무당입니다.
그는 언제든지 돈만 주면 발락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마음을 가졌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가라고 내가 너에게 주는 말만 하라고 말했지만 그는 이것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그래 말씀하셨을지라도 내가 가진 어떤 신비한 능력을 바라면 얼마든지 그 마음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바뀌면 얼마든지 돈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현장에서 저주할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는 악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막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발락 앞에서, 발락이 보는 눈 앞에서 당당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할 그러한 특별한 하나님 수단으로 오히려 하나님께서 바꾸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라. 그런데 내가 너에게 주는 말만 하라. 정말 자신이 이제는 헛소리하고 딴소리하면 하나님 앞에 죽임당한다는 그 두려움을 한번 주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서 내가 너의 입에 넣어준 말, 말만 하라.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내일 또 모레 계속 보게 되겠지만은 그 다음부터 발람은 하나님께서 넣어주신 대로 저주하라고 요청한 모압왕 발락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듭거듭 축복하는, 어떤 면에서는 자신의 어떤 성정과 자신의 원래의 어떠한 그러한 마음과는 완전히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축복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했다고 그것이 다 주님의 뜻으로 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렇죠. 기도하여 떼쓰면 하나님 들어주신다. 물론 기도할 때는 간절해야 합니다. 그러나 나의 떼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바꾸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낼 수 있다고 하는 생각 자체가 발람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허락하는 것이 오히려 그것이 자기를 죽이는 일이 됩니다. 또 하나, 발람의 나귀, 미물에 불과한 나귀도 분별하는 일을 보지 못하고 눈이 닫혀버린 발람의 그 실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혹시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정상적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영적인 생활하면 너무나도 아주 기본적인 분별력으로 무엇이 옳으며 무엇이 그르며 무엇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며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일인 것이 분별됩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왜 너무나도 어리석은 길로 판단하느냐? 영혼이 완전히 닫혔기 때문입니다. 이것만큼 불쌍한 일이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어느 정도 분별을 가진 제가 보면 이건 너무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이건 멸망의 길이에요. 그런데 한번 눈이 닫혀버리면, 한번 마음이 닫혀버리면 그러한 길로 빠지 흘러가고 고집하고 그러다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일들을 참 많이 봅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 우리가 살지 못하면 미물도 알고 보는 일들을 보지 못하고 결국에는 망하는 일들, 우리가 실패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에, 오 주님, 언제나 말씀 가운데 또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감동 주시는 가운데 주여 옳고 그름을 분별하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내 뜻이 아니라 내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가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오늘 우리의 일상적인 삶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서는 볼 수 없는 참으로 예외적이고 비상하고 신비한 그러한 한 사건을 오늘 저희들이 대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말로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고집스레 그렇게 모압을 향해 가는 발람을 향하여서 발람의 나귀가 그의 가는 길을 가로막고 입을 열어서 잠시 그를 책망하는 사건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일개 미물도 보고 그렇게 분별할 수 있는 일을 그 시대 최고의 지혜요, 지혜자요, 복술가라고 말하던 발람은 완전히 자기 욕심에 자기의 뜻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생각에 취해버려 미물도 보는 바로 그 장면을 그는 보지 못하고 죽음의 길로 달려가려고 했던 것을 저희들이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항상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어보지 못하면 우리도 똑같이 내 생각에 의지하여 고집부리다가 결국에는 망하게 되고 넘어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아버지, 늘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는 이 삶, 그리고 이 태도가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